안녕하세요. 도정환 회계사입니다. 자, 한 16강에 걸쳐서 이제 회계감사를 전체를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중요한 내용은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요. 중요하지 않거나 또는 이제 시험에 거의 나오지 않을 만한 내용들은 이제 빨리 건너뛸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교재는 전체 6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제 1편이 이제 회계감사에 대한 기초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1편의 1장 감사와 회계감사의 기본 개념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주제는 감사와 감사의 개념과 분류고요. 감사의 개념은 복잡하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긴 하지만 뭐 중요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. 그래서 이 감자라는 게 한자로 보다라는 뜻이에요. 볼감자이기 때문에 보다. 그 다음에 사자가 뭐 조사하다 이런 거니까 어떤 같은 의미가 두 번 반복되어 있다는 거는 뭔가 자세하게 한다 또는 반복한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냥 자세히 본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감사의 분류인데요. 감사는 무엇을 한다라는 행위를 얘기합니다. 그죠? 무엇을 하다, 감사하다라는 건데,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빠져 있는 게 뭐냐면 무엇을 이라는 게 빠져 있죠. 그 무엇을에 해당하는 게 뭐냐면 감사 대상입니다. 무엇을 감사할 거냐, 무엇을 자세하게 들여다볼 것이냐 라는 개념인데요. 자, 그래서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재무제표를 감사할 수도 있고, 업무를 감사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행, 법규의 준수, 이행 여부에 대해서 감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재무제표는 financial statement니까 F, 그 다음에 업무는 이제 operating이니까 operation O, 그 다음에 이행 감사에서는 이행은 이제 compliance거든요. 그래서 C, FOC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가지. 자, 그런데 자, 우리 여기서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은 회계감사잖아요. 회계감사. 회계감사는 재무제표가 이제 재무보고 체계에 따라 적절하게 작성되었는가 하는 걸 이제 확인하는 감사죠. 자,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업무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확인하느냐, 이거는 포함되지 않죠. 자, 그런데 법규 준수 여부에 대해서는 포함이 되어 있죠. 법규 준수 여부에 대해서 의견을 주는 건 아니지만 법규 준수 여부가 중요한 왜곡 표시를 발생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법규 준수 여부를 우리가 확인하는 감사 절차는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FOC는 나중에 우리 이제 내부 통제의 정의에도 나오죠.
왜냐하면 이게 이제 감사의 어떻게 보면은 그 회사의 경영 목적이 되기 때문이에요. 그죠? 경영 목적을 달성하였는지에 대한 합리적 확신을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회사가 이제 내부 통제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뒤에 가서 또 한번 볼 거고요.